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 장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미국 동부시간 세 시 사십구 분, 이제 장 끝나기 십일 분 전이고요. 캘리포니아 열두 시 사십구 분입니다. 자, 한국은 이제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이네요. 이제 새벽 다섯 시 사십구 분이고 이제 금요일입니다. Thank God it's Friday. 구주말이네요. 자, 오늘 뉴욕 사십팔 도로 한 십 도 정도 날씨가 좋았습니다. 자, 하늘도 맑고 구름 한 점 없었는데, 자, 주식시장은 오늘 많이 얼어붙었습니다. 잘 올라가던 주식시장이 자, 급반전을 했는데요. 자, 다우가 사만 오천칠백육십사 점 육구로 영 점 팔일 퍼센트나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은 더 많이 떨어졌죠. 육천오백사십 점 구팔로 일 점 오이 퍼센트나 지금 하락을 했고요. 오늘 고점 대비해가지고 거의 삼 점 이구 퍼센트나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올라갔다가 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변동성이 컸고요. 자, 얼마 전에 이제 최고점까지 올라간 거에서 지금 오 점 공구 퍼센트까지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고 있고요. 나스닥은 이제 더 많이 떨어졌죠. 자, 이만 이천육십육 점 칠이로 이 점 이공 퍼센트 떨어졌는데요. 오전에 잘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다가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자, 고점 대비해서 사 점 오육 퍼센트. 아, 진짜 반전이 어, 너무 자, 심하죠. 자, 오늘 좀 많이 무서웠을 것 같고요. 자, 러셀 이천 이천삼백십육 점 팔팔로 일 점 삼이 퍼센트나 자, 하락을 했습니다. 역시 고점 대비해서 삼 점 오구 퍼센트나 지금 떨어진 상황이고요. 최근 고점 대비해서 지금 팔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빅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 이십 밑으로 떨어져서 아, 좋다 그랬는데, 자, 한 열 시 반, 오늘 이제 방송이 끝나갈 때쯤 해서 이제 끝나고 나서, 자, 변동성이 다시 올라왔습니다. 이십팔까지 올라갔다 다시 내려왔는데요. 자, 과열기를 조금 뺐다가 다시 과열기를, 자, 과열을 시켰습니다. 자, 그랬다가 조금 누그러들긴 했는데요. 이십오 점 오팔로 팔 점 일일 퍼센트나 올라갔고요. 자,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졌습니다. 자, 내일이 옵션 만기일이다 보니까 오늘 옵션들이 많이 정리됐는데, 자, 콜옵션들도 좀 많이 정리됐다 이런 생각이 좀 들죠. 저는 오늘 오전에는 시장이 참 좋았습니다. 이제 트럼프가 반도체 관세를 연기시키겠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거기다가 엔비디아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예상보다 실적 굉장히 잘 냈고, 그 다음에 실적 가이던스도 굉장히 좋게 내놓으면서 주식시장은 이제 환호하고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 하지만은 이제 여덟 시 반에 오늘 비농업 부분 고용이 나왔죠. 이제 구월 달 거라서 좀 시간이 지난 지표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신경 쓸 이유는 없었는데, 자, 좀 놀랍게도 이제 좀 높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예상보다도 어, 조금 많이 높게 이제 십일만 구천이 나왔죠. 자, 오만에서 십일만 구천이 나오면서 미국의 고용시장은 이제 셧다운 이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좋았다. 자, 이런 평가가 좀 나온 그런 상황이고요. 요게 시장에 약간 불안감을 좀 키웠다 이렇게 보여지지만, 자, 하지만은 또, 네, 실업률은 또, 어, 조금 더 올라간, 예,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실업률로 보면 사 점 삼에서 이제 사 점 삼 퍼센트로, 사, 사 퍼센트로 또 올라간 상황이고, 그래서 노동시장이 이제 비농부 고용 십일만 구천으로 보면은 연준은 금리를 이제 당장 안 내릴 것 같이 보이는데, 실업률을 또 사 점 사 퍼센트로 보면은 저 금리를 또 빨리 내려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는데, 약간 혼조세가 나온 상황에서, 자, 어제 시월달 노동지표가 안 나온다 그랬죠. 이제 십이월 십구일이나 돼서, 자, 나온다, 이제 십일월 거랑 합쳐서 나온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자, 노동지표가 약간 불확, 다시 불확실해진, 자, 그런 상황이 약간 불안감을 키웠다 이렇게, 자, 보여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연준 위원들 금리, 예, 당장 이제, 어, 십이월에 내릴 수 있을지 그것도 또 불확실해진, 예, 그런 상황이죠. 자, 일단은 버라이존에서 오늘 만 삼천 명이나 이제 해고를 하겠다, 저 이런 또 발표를 한 그런 상황이라서 노동시장은 사실은 조금씩 안 좋아지는 게 사실은 보이는데요. 자, 연준 위원들은 아직까지, 예, 그렇게 흔들리지 않고 어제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나왔지만은, 음, 서로 다른 의견들을 지금 내세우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연준 위원인 이제, 어, 네, 마이클 바라든지 베스 해먹이 나와서, 자, 발표를 했는데, 어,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삼 퍼센트다. 예, 금리를 급하게 내릴 필요는 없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거기에다가 베스 해먹도 여전히 똑같은 입장을, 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도 뭐 구월 달에 노동지표 가지고는 우린 모른다. 자, 그래서 금리를 더 인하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한다, 이런 얘기를 또 한 그런 상황이고요. 연준위원 두 명이 한 열 시 한 삼십팔 분, 자, 요때쯤 해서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해서 좀 신중한 모습을 또 보여주면서 반대하면서 주식시장이 조금씩 빠지기 시작하면서, 예, 계속해서 그때부터 쭉 빠졌습니다. 반등을 하지 못한 그런 상황이고, 오히려 수익 실현이 많이 일어난, 예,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일단은 채권 시장은 좀 부정적이죠. 네, 그래서 어, 오늘 실업률 사 점 사 퍼센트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십 년물의 이제 채권금리를 사 비피 이제 내려서 사 점 공구로 떨어졌고요. 자, 이 년물을 삼 점 오오로 영 점 사 비피 내려가면서 일 점 삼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채권 시장은 이제 금리가 떨어지면서 안전자산인, 예, 채권에 대한 매수세가 좀 들어왔고요. 자, 달러 가치도 백 점 일사로, 예, 조금 올라가다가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보합권에서 끝났고요. 네, 금도 사 점 칠육 불로 영 점 일칠 퍼센트 떨어지고, 기름도 육십삼 불로 영 점 육구 퍼센트 예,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산 중에 올라간 게 채권만 예, 좀 올라갔고요. 자, 오늘 자, 요런 상황에서 자, 여기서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 확률은 예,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오로 한번 내린다가 삼십구 점 육 퍼센트로 조금 올라가긴 했습니다. 실업률이 올라가면서. 하지만 여전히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자, 올라오진 못한 예, 그런 상황이 불확실성을 키웠다. 자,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러 전문가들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자, 엔비디아 어닝이 잘 나오긴 했는데 이제 연준은 또, 어, 금리를 십이월에 안 내릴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지금 주식시장을 끌어올리는 것도 이제 내리는 것도 약간 불확실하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예, 조금 더 깊은 예, 풀백, 더 깊은 조정이, 어, 조금 더 예, 파는 예, 그런 양상을 보여주지 않겠냐 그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 오전에 잠깐 올라갔던 게 숏 커버링이 좀 있어서 예, 그러긴 했지만은 자, 이제는 조금 더 심각하게 생각을 더 해야 되는, 자, 엔비디아 실적도 끝났으니까 앞을 더 보고 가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연준의 금리를 당장 내릴 것 같지 않다는 게 좀 불확실성을 좀 키운 자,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또 거기에다가 월스트리트저널은 인공지능에 대한 공포가 다시 올라오고 있다 뭐 또 그런 얘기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기존에 있던 공포 더 올린 예, 그런 상황이고요. 음, 자, 그리고 이제 또 약간은 엔비디아 실적에 대해서 조금 비판도 좀 나오긴 했는데, accounts receivable이죠. 네, 그래서 당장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앞으로 받을 돈이 어, 조금 애매하지 않냐. 지금 당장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앞으로 조금 먼 미래에 돈을 받는 예, 그런 상황이 펼쳐지니까 예, 뭐 즉시 실현 가능한 수익은 아니다. 뭐 이런 의심을 또 자, 얘기하는 사람들도 좀 나온 상황이고요. 자, 거기에다가 자, 오늘 또 주식시장을 이제 세 번째로 어, 흔든 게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또 추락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구만 삼천을 못 넘어갔죠. 예, 그러다가 다시 오늘 구만 불이 또 깨지면서 이제 팔만 육천까지 지금 어, 내려 팔만 육천사백구십일 불까지 지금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또 sell-off가 다시 시작되면서 오 퍼센트나 떨어졌죠. 예, 여기 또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오늘 분위기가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았던 예, 그런 상황이고, 이런 세 가지 이유로 주식시장이 오늘 좀 흔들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 보시면 엔비디아가 잘 올라가다가 다시 백팔십 불로 내려왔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마이크로소프트도 예, 추가 하락을 더 했고, 네, 아마존, 네, 그 다음에 애플, 구글, 메타, 테슬라. 자, 구글은 오늘 삼백 불 넘어갔다 다시 떨어졌고요. 메타도 육백 불을 넘어갔다 다시 내려왔고요. 자, 테슬라도 사백이십 불 넘어갔다가 다시 사백 불이 예, 약간 깨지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엊그저께 떨어진 예, 그 바닥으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어제랑 오늘 아침에 반등했던 거는 다 반납을 한 그런 상황이고요. 뭐 그렇다고 뭐 여기서 더 떨어뜨리기에는 쉽지 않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자, 일단은 오늘 실적이 잘 나오고 월마트라든지 방어주들만 조금 올라갔다, 뭐 이렇게 보여지고, 비자 마스터카드, 자, 그 다음에 제약주 중에 유엔에이치라든지 존슨앤존슨 뭐 이렇게 먹고 이런 것들은 좀 잘 버텼습니다. 자, 그렇고요. 네, 지금 전반적으로 많이 떨어져 가지고요. 예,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아직 백 일까지는 예, 밀리지는 않은 그런 상황인데, 어, 예, 테슬라는 백 일까지 밀렸지만은 예, 이렇게 천육백오십칠 개 종목이 올랐고요. 사천칠백오십오 개 종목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삼분의 이 정도 오늘 떨어져서 좀 많이 떨어졌고요. Fear and Greed가 결국 사월달처럼 칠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때 한 칠, 팔 정도 본 적이 있는데, 자, 사월달만큼 지금 공포감이 다시 더 내려온 예, 그런 상황이고요. 네, 주식들이 다시 또 사졌습니다. 다 뭐 다시 사냥 시즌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섹터별로 보시면은 예, 자동차 쪽은 예, 지금 리비안 오늘 좀 그래도 올라가다가 다시 리비안마저 떨어졌고요. 지엠, 자, 테슬라가 네, 삼백구십오 불까지 지금 밀렸고요. 자, 포드라든지 네, 루시드, 니오, 예, 다 어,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루시드는 이제 캐나다에서 좀 싼 모델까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더 떨어졌고요. 자, 그래서 지금 테슬라 보시면은 테슬라 오늘 굉장히 잘했었죠, 오전에는. 자, 그래서 조정 기간에서 벗어나서 사백이십팔 불까지 올라갔다가, 자, 안타깝지만 시장이 떨어지면서 예, 같이 떨어져서 지금 삼백구십사 불. 자, 여기가 어디냐면은 지금 백 일 이동 평균선이죠. 예, 여태까지 잘 버텼는데 삼백구십삼 불 정도에 있습니다. 예, 그거는 지금 일단은 지켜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도 삼십구. 자, 오늘 거래량은 또 일억 천만 주나 됐습니다. 자, 전쟁에서 조금 예, 약간 지긴 했습니다. 자, 오늘 이제 테슬라는 중국에서 모델 Y가 다 팔렸다 이런 좋은 소식도 들렸고, 그 다음에 이제 공유택시도 아리조나에서 승인받았다 이런 소식도 들렸고, 슈퍼차저는 칠만 오천 개나 또 예, 설치가 됐다 뭐 이런 소식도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렸죠. 자, 유럽 쪽에서 엔씨에이피에서는 모델 Y가 어, 별을 다섯 개나 받으면서 가장 안전한 차로 또 예, 등극을 했고요. 그래서 차가 예, 잘, 의외로 잘 팔리고 있는 상황이고, 예, 거기에다가 이제 저도 오늘 드디어 소프트웨어를 이천이십오 점 삼십팔 점 팔칠, 자, 에프에스디 십사 점 일 점 칠을 제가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받았으면 이제 대부분 다 받은 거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소프트웨어가 얼마나 좋은지 이제 영상도 찍겠지만은 또 이제 소프트웨어도 잘 받고, 그래서 자, 에프에스디 때문이라도 예, 미국의 대부분의 운전자들보다 더 운전을 잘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파이퍼 샌들러가 오늘 목표 주가도 오백 불로 또 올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좋은 소식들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자, 주가가 밀렸고요. 자, 일론 머스크는 애플의 시리에 엑스에이아이의 그록도 한번 예, 이용해보는 게 어떠냐 뭐 이런 얘기도 했고, 자, 일론 머스크는 사우디 왕자 이제 방문할 때, 자, 사우디에서 이 육십만 개의 엔비디아 지피유를 가장 먼저 또 사용할 수 있게끔 허락도 맞은, 맞은 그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여러모로 좋은 게 많습니다. 이제 경쟁업체인 웨이모는 이제 미네아폴리스, 템파, 뉴올리언스까지도 이제 공유 택시를, 자, 무인 택시를 지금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요. 이제 테슬라도 같이 자, 확대해 나갈 거다. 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공매도는 사십사 점 구일 퍼센트로 예, 조금 예, 적은 상태였죠. 예, 오늘 공매도들이 좀 예, 밀고 들어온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거 외에는 오늘 자, 엔비디아죠. 예, 반도체들이 오늘 아침에 엔비디아 때문에 엔비디아와 그의 친구들이죠. 예, 다 잘 올라가고 있다가 아쉽지만은 다시 다 떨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네, 엔비디아 삼 퍼센트 떨어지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가 사 점 팔 퍼센트나 떨어졌고 에스엠에이치도 사 점 이 퍼센트. 자, 대부분이 오늘 많이 떨어졌고, 어우, 쏙슬은 십사 퍼센트나 떨어지면서 삼십 퍼센트까지 자, 내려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반도체는 어우, 너무 좋았는데 엔비디아가 실적이 예상보다 매출이 훨씬 더 잘 나왔죠. 전망도 굉장히 좋게 내놓은 그런 상황이고, 예, 어, 가, 어, 젠슨황이 이제 클라우드 쪽의 지피유는 다 매진된 상태다 이런 얘기까지 해줬는데 정말 예, 그래서 다음 분기에는 실적이 일 불 오십에 매출도 육백사십오억 달러는 나오지 않을까, 이월 이십오일 날. 자, 요렇게 되면서 예, 정말 예, 잘 올라가고 있었는데요. 예, 그래서 매출로 보시면 알겠지만은 사백십일억에서 오백십이억으로 예, 데이터 센터 매출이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늘어나는 게 또 보이죠. 예, 그래서 실적에 비해서 의외로 예, 주가가 못 올랐다. 자, 자, 그래서 예, 기관들의 오늘 평균 목표 주가도 거의 이십 불 정도 올라왔죠. 예, 평균 이백오십삼 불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결국에는 자, 올라갈 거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일단은 예, 어, 지금 조금 다시 적정 주가 밑으로 자, 떨어진 상황입니다. 공매도도 사십삼 퍼센트였는데 오늘 더 늘어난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죠. 자, 콜옵션이 좀 정리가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씨엔비씨에서 이제 아, 월마트의 실적이 발표가 났죠. 이제 오늘 월마트는 좀 잘 올랐습니다. 실적이 이제 잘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필수 소비재다 보니까 자, 매출이 좀 잘 나오는 상황입니다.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또 필수 소비재가 자, 매출이 잘 나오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팔로알토가 좀 많이 떨어졌는데 실적은 잘 나왔는데 크로노스피어라는 소프트웨어 회사를 인수한다는 소식으로 이제 좀 떨어뜨렸고요. 네, 사이버 보안 업체죠. 네, 구글은 또 타이페이에 하드웨어 엔지니어링 센터를 또 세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고, 거기에다가 이제 제미나이 쓰리도 나왔고요. 오늘 나노 바나나도 새로운 게 나왔죠. 자, 그러면서 삼백 불이 넘어갔다가 다시 좀 밀렸습니다. 자, 수익 실현이 좀 일어난 것 같죠. 자, 그거 예, 외에는 오늘 자, 아이비엠이 시스코랑 협력을 해가지고 퀀텀 컴퓨터를 이천삼십 년까지 더 자, 확대를 시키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오히려 아이비엠이 올라가는 게 다른 양자 컴퓨터 회사들한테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지난번에도 아이비엠이 잘한다 그러니까 다른 어, 회사들이 조금 예, 밀린 그런 상황인데, 자, 그것 때문에 오늘 양자들이 조금 다 영향을 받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비엠은 올라갔는데 예, 다른 양자들이 오히려 좀 영향을 받았습니다. 뭐 엔비디아랑 또 직접적인 관련도 없었기 때문에, 자, 팔란티어도 백오십오 불로 떨어졌고요. 에스엠씨아이 육 퍼센트, 코어위브 다시 칠 퍼센트, 자, 구 퍼센트 올라갔다 칠 퍼센트, 오늘 십육 퍼센트나 올라갔다 떨어졌습니다. 자, 리게티, 큐비티, 큐비티에스, 야, 양자들 오늘 좀 다시 많이 떨어졌고요. 자, 원래 바닥 근처로 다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도 쇼핑 쪽에서는 월마트이 실적 잘 나오면서 피앤지, 맥도날드, 코스코, 코카콜라, 자, 이런 것들은 방어주로서 좀 역할을 해줬고요. 자, 그 다음에 헬스케어 쪽에서는 자, 유엔에이치, 존슨앤존슨이 좀 방어주로서 역할을 해줬습니다. 머크, 일라이릴리도 좀 잘 버틴 그런 상황이고, 네, 핀텍 쪽이 지금 예, 암호화폐가 팔만 육천, 아, 에더리움도 이천팔백사십사 불, 자, 엑스알피 이 불로 떨어지면서 예, 핀텍들 다 떨어뜨렸고요. 자, 은행주인 뭐 시티만 예, 조금 예, 잘한 상황인데 비자 마스터도 조금 음전했네요. 자, 여행주들도 잘 올라가다가 오늘 자, 떨어진 예, 그런 상황입니다. 좀 안타깝지만은 예, 어, 일단은 뭐 내일도 야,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내일이 막상 더 또 옵션 만기일이다 보니까 자, 내일은 또 예, 반등을 또 기대할 수도 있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이 들고, 내 미시간 소비자 심리지수하고 기대 인플레이션이 나오는 예, 그런 날이죠. 에스앤피에서 피엠아이도 나오고, 자, 이런 것들 잘 나와주기 바랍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힘내시기 바랍니다. 예, 부자 아빠 행복자락 지금 자, 서점 가시면 꼭 읽으실 수 있고요. 자, 요거 읽으시면서 자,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간에 사랑 평화 넘치기 기도드리고 화이팅! 네, 사냥 잘 하시고요. 가보겠습니다. 내일 라방에서 또 뵐게요. 네.